질문해 볼게요. 여러분들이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되는데 이놈의 프레젠테이션 도대체 왜 이렇게 치열하고 어려운 걸까요? 딱 하나예요. 무언가가 없기 때문이에요. 딱 뭐가 없어서 그래. 뭐가 없어서 그럴까요? 에? 이거 얘기 나오기는 하는데 무슨 말인지 저는 하나도 못 알아먹겠죠? 괜찮습니다. 제가 답을 바로 알려드릴게요. 우리에겐 시간이 많지 않아요. 자, 네. 무엇이 없기 때문이냐면 정답이 없기 때문이에요. 여러분 프레젠테이션에 정답 있는 거 보셨어요? 1 더하기 1은 귀요미. 그렇지. 1 더하기 1은 귀요미. 요즘 아시죠? 1 더하기 1은 귀요미. 아시나요? 우리 여기 고성군청에서도 한번 찍어서 올리셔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요새 이렇게 벤치마킹 같은 거 하시면 되는데 고양시청 같은 경우에 저는 고양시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고양시청 페이스북에는 좋아요를 눌러서 항상 그 사람들이 글 업데이트하는 거를 봐요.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이 그 SNS로 그렇게 소통을 잘 하더라고요. 그래서 고성군청도 그런 거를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1 더하기 1은 귀요미가 아니라 <laughs> 2죠. 2. 숫자 2. 자, 한번 볼게요. 1 더하기 1은 2다. 이거를 여러분들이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할 때 설명을 하세요? 설득을 하세요? 제발 믿어줘. 1 더하기 1은 2야. 제발 믿어줘. 이렇게 얘기하세요? 아니에요. 여러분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세요. 그냥 1 더하기 1은 2야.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시는 거지, 그 수학 연산법에 대해서 수학 선생님들이 설명을 하시는 거지, 여러분들 그거를 1 더하기 1은 제발 2니까 믿어달라고 사람들에게 설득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그게 여러분들이 프레젠테이션에서 절대 잊지 않아야 할 핵심입니다. 여러분들의 프레젠테이션은 절대 설명이 되어서는 안 돼요. 여러분들의 프레젠테이션은 설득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. 근데 우리는 사람들에게 설명을 하려고 들어요. 내가 가지고 있는, 내가 알고 있는 프레젠테이션 그 내용을 내가 당신에게 설명을 해줄게 라고 계속 계속 하다 보니까 특히 요즘 사람들 누군가한테 설명 듣는 거 정말 싫어해요. 아시죠? 왜? 내 머리도 이만큼 크거든. 나도 이렇게 아는 게 많은데 자꾸 나한테 설명을 하려고 들어. 우리가 내가 말하는 화자가 가지고 있는 큰 그림을 사람들은, 청중들은 처음부터 그리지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조금씩 조금씩 순차적으로 다가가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정답이 없다는 거를 기억하시고, 만약에 정답이 있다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은 그때부터 선생님이 되시는 거예요.
프레젠테이션을 하러 나와서 선생님처럼 이야기를 하시면 될까요? 안 된다는 거죠. 네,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프레젠테이션이라는 거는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거예요. A라는 관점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데 모든 청중들이 A라는 관점을 가지고 있을 때 B라는 새로운 시각을 여러분들이 던져주시는 거예요. 이러한 새로운 게 있어. 이게 내 아이디어야. 내 계획이야. 이게 내 과거의 스토리야. 새로운 이야기를 던져주었을 때 그 사람이 그 이야기를 통해서 아, 그렇구나 라고 멈추는 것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. 새로운 시각을 가짐으로써 어떻게 돼야 되냐? 행동으로 연결이 돼야 되는 게 결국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프레젠테이션의 진짜 목적이라는 겁니다.